안녕하세요. 자, 태풍 피해는 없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동쪽, 남쪽이 좀 피해를 많이 입었다고 그러는데, 예, 빠른 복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기 하얀 버섯이 보여요. 뭘까요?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해 드렸던 어, 흰 달걀 버섯하고 매우 비슷하게 생겼죠? 자, 근데 자세히 보시면 다른 부분이 보입니다. 갓 가장자리에 방사상 호음선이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. 예, 나머지는 다 비슷하게 생겼는데요. 자, 이거는 어, 제가 작년에도 소개를 해드렸었죠. 아, 좀 일찍 발생했었는데 올해는 약간 늦은 것 같아요. 자, 이거는 독우산 광대버섯입니다. 광대버섯과 광대버섯 속의 버섯이고요. 호음선이 안 보이죠? 네. 우리나라 야생버섯 중 맹독성으로 랭킹안에 들어 있습니다. 뭐 일, 이 위를 다툰다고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강력한 아마톡신 독성분을 가지고 있는 독버섯입니다. 자, 자루도 보면은 거스러미가 있어요. 똑같아요. 그 다음에 주머니라고 그러죠, 우리 저기. 아, 아이고, 쑥 빠져버리네요. 아, 발생한 지가 좀 됐나 봐요. 아, 안에 그 주름살이 곱슬머리처럼 생겼습니다. <laughs> 네. 자, 이건 여름부터 이제 가을에 걸쳐서 뭐 활엽수림, 혼합림, 뭐 침엽수림 안 가리고 예, 납니다. 자, 이렇게 하나 딸랑 나올 때 있고요. 여러 개가 이렇게 모여서 날 때도 있습니다. 좀 떨어져서 나요. 자, 턱받이도 있죠. 똑같이 생겼어요. 전체가 다 흰색입니다. 주름살도 흰색, 갓 표면 어, 전부 다 흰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똑같아요. 또 이 정도면은 보통 우리가 육 센티미터에서 한 십오 센티미터까지 큰다는데, 그래서 그 흰 달걀버섯하고 매우 유사점을 갖고 있어요. 모양이 다 같습니다. 다 같은데 갓, 가장자리 방사상 호음선이 있느냐, 있으면 흰 달걀버섯, 없느냐, 없으면 바로 이 독우산 광대버섯입니다. 나머지는 거의 똑같아요. 일반인들이 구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네. 자, 자실체 전체가 이제 흰색인데요. 이게 그 진단 어떤 용액이 있어요. 그 떨어뜨리면 노란색으로 변-, 변하는데, 예, 까먹었습니다.
자, 육균 때는요, 어렸을 때죠. 예, 원뿔 모양에서 이게 종 모양으로 이렇게 되었다가 다시 이제 성균이 되면요, 편평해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주름살 역시 흰색이고요. 약간 떨어져 있는 모양에다가 자루 끝에 붙어 있고 좀 빽빽한 편이었죠. 뭐 그런 정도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이게 이제 비슷한 버섯이 이게 왜 헷갈리냐면 진짜 너무 많이 비슷한 게 있어요. 어렸을 때 같은 것도 있습니다. 어렸을 때는요, 어, 흰 주름 버섯하고 똑같이 생겼어요. 예, 흰 주름 버섯하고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그래서 사고가 많이 납니다. 이 중독 사고가 유독이 많이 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. 그리고 어, 이게 또 사망 사례까지 있어요. 그래서 랭킹안에 맹독성, 이 아마톡신이 뭐 청산가리의 수십 배라고 그러죠. 그래서 어, 진짜 위험한 버섯 중에 하나고요. 뭐 오죽, 오죽 가면은 죽음의 천사라고 하겠습니까? 그래서 어, 정말 이거는 어, 저 위에도 하나 또 있나요? 예. 그 이제 최근에는 이제 흰 달걀버섯과 이제 똑같이 생긴, 생겨가지고 중독 사례가 있었는데요. 어, 방사선상 호흡선이 있었다고 합니다. 그러면 또 그게 중독이 됐다는 거죠. 그래서 변형이 온 건지 변이가 온 건지는 모르지만 그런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어, 조심해야 되고, 이제 전문가도 흰 달걀버섯을 먹지 않습니다. 예, 대부분 안 먹는다고 그래요. 잘 모르는 분들이 이제 먹는다고 그러는데, 자, 그런 문제 때문에 예, 진짜 조심해야 될 버섯이기도 하고요. 어, 저는 균학계에서 얘기하는 분류상 독버섯, 식용버섯 이야기하지, 식용버섯이라고 하더라도 딸랑 그 모양이 하나, 예를 들어 능이처럼 이, 그렇게 있다면은 뭐 제가 어, 그건 먹어도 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나 어, 식용이라 하더라도 저는 먹으라 하지 않습니다. 가끔 이제 들어와서 어, 저한테 딴지를 거시는 분이 계세요. 예, 그거는 옳지 않습니다. 안타깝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